안녕하세요. LPJ 마음건강 마인드헬스코치 에린입니다. 여러분은 중독이라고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알코올 중독, 약물 중독, 도박 중독처럼 심각한 중독을 떠올리실 수도 있고 비교적 가볍게 여기는 게임 중독, 운동 중독, 카페인 중독 등이 생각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중독의 대상은 다양하고 우리는 평소에 중독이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성에도 중독이 된다는 사실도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세 분의 사연을 간단히 들려드릴게요. 먼저 27세 회사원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업무 중에도 자주 인터넷으로 음란물을 보면서 스트레스를 풉니다. 여자만 보면 성관계를 떠올리고 성과 관련 없는 일에는 흥미가 생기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채팅에서 만난 여성과 관계를 맺는 일이 늘었고요. 짜증이 날 때면 곧바로 자위를 하거나 채팅창을 전전합니다. 그렇게 성관계를 하고 나면 항상 후회하고 자책감이 드는데 앞으로 절대 안 하겠다고 다짐해도 번번이 실패하고 말죠. 다음은 47세 중소기업 사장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성욕이 왕성하고 성기능도 아주 좋은데요. 문제는 아내에게는 성적인 흥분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대신 밖에서 만나는 파트너가 서너 명이나 있어서 돌아가며 자극적인 성관계를 즐깁니다. 현모양처인 아내를 보면 죄의식이 들지만 모든 열정이 성관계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런 생활을 포기하지 못합니다. 마지막으로 38세 공무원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섹스리스 부부 6년 차입니다. 딸 둘에 어머니까지 함께 사느라 자연스럽게 성관계가 소원해졌죠. 욕구불만을 밖에서 풀기 시작했는데 회식 때 동료들과 한두 번 방문하던 성매매 업소를 이제는 자주 드나들게 됐고 최근에는 스트레스만 생기면 유흥가를 배회하게 됐습니다. 중독은 강박적인 습관입니다. 간절히 바라고 하면 할수록 쾌감이 줄어서 더 큰 자극을 찾게 되고 중단하면 불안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중독은 쾌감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중독은 즐거운 상태예요. 스트레스가 풀리고 잠시나마 상처도 잊을 수 있습니다. 중독이 생기는 원인 중 하나는 도파민 결핍입니다. 현대인은 노력한 만큼 보상받지 못해 인정과 칭찬에 굶주려 있죠. 즉, 도파민이 부족하고 불행한 상태인데 이 부족한 도파민을 알코올, 도박, 게임, 성 등의 자극에서 공급받으려고 합니다.
강한 자극이 반복되면 도파민 수용체가 무뎌져서 쾌감을 얻기 위해선 점점 더 많은 도파민이 필요해지는데 그렇게 강도를 높이다가 중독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성중독은 중독이기 때문에 같은 자극으로는 전처럼 만족할 수가 없고 특히 성적 대상이 성 그 자체라서 상대가 누군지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도 특징이죠. 성중독자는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 중에 많은 편이라고 합니다. 또 성을 강하게 억압하는 사람에게 잘 생기고 어린 시절에 경험한 성적 학대나 거절이 성중독으로 이어지기도 하죠. 인간관계가 아닌 성관계를 통해 자존감을 유지하려는 경우입니다. 그렇다면 정신과 전문의 후박사는 어떤 처방을 내렸을까요? 첫째, 중독됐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세요. 중독자들이 하는 세 가지 착각이 있습니다. 1. 나는 중독자가 아니다. 하지만 회복을 원할 때는 이미 심각한 중독 상태입니다. 2. 언제든지 끊을 수 있다. 하지만 조절할 수 있다면 중독이 아니겠죠. 중독은 강박적인 습관이고 무의식적인 현상입니다. 3. 뭐뭐 때문에 성에 매달린다. 하지만 중독되신 분들은 보통 중독 성향이 있는 분들입니다. 스트레스 때문에 중독이 된 게 아니라 그 전에 다른 중독이 있었을 것입니다. 둘째, 다른 중독으로 바꾸세요. 성이 주는 쾌감을 포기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약한 자극을 가까이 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일에 푹 빠져 성취감을 느껴보면 어떨까요? 운동에 푹 빠져 즐거움을 느끼고 공부에 푹 빠져 알아가는 재미를 느껴볼 수도 있어요. 완벽을 추구하며 열심히 살아온 삶의 휴식이, 조급한 마음으로 쫓기듯 살아온 삶의 여유가, 의존하며 매여 살았던 삶의 사색이 필요합니다. 셋째, 배우자와 함께 해결하세요. 중독은 혼자 노력해서 치료할 수 없습니다. 특히 성중독 치료에는 배우자의 도움이 필수예요. 중독 치료는 0% 아니면 100%입니다. 잠시 안 했다고 중독에서 벗어난 게 아니라 100번 중에서 99번을 참아도 마지막 한 번 무너지면 소용이 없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실망하지 말고 꾸준히 반복해서 시도하는 게 아주 중요하죠. 하고 싶은데 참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게 오히려 편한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성중독은 은밀하게 행동하기 때문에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본능과 얽혀 있어서 다른 중독보다 벗어나기 어렵고 정상과 비정상의 경계가 모호해서 제때 치료를 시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중독이라고 인정하지 않은 채로 점점 심해지다가 결국 문제가 생긴 후에야 받아들이곤 하는데, 하지만 문제가 생긴 후에는 해결하기가 더 어렵겠죠. 때문에 성중독이 의심될 때는 더 나빠지기 전에 멈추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성중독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은 풀렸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